안녕하십니까. 남해편백자연휴양림에서 근무하는 숲해설가 강정아입니다. 저희 남해편백휴양림에서는 편백이라는 나무 이름이 있듯이 여기는 편백나무가 100만 그루 이상이 심어져 있습니다. 편백나무나 침엽수, 활엽수 여러 나무들에게는 타감물질이 발생하는데요. 과연 무슨 성분일까요? 바로 피톤치드라고 불리는 물질입니다. 피톤치드는 식물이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내품는 유기화합물을 일컫는 말인데요. 이 피톤치드가 편백나무에서는 제일 많이 발생하는 이유로 인해 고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편백숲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많은 편백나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곳은 편백은 5, 60년 인공조림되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숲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는 많은 열매들이 떨어져 있어요. 이게 무슨 열매일까요? 자, 보세요. 어떤 모양으로 보이시나요? 저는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애들은 작은 축구공 같아요 하고 말하는 애들이 많아요. 여기에 보면은 작은 축구공 같이 생겼어요. 이게 바로 편백나무에서 떨어진 열매입니다. 이 안에 씨앗들이 30개에서 40개 정도로 숨어 있고요. 그 밑으로 더 내려가서 다시 한번 봐보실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씨앗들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편백 새싹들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요 뒷면을 보시면 하얀색 기공조순들이 있어요. 이게 편백나무가 숨을 쉴 수 있는 기공조순이랍니다. 지금 현재 나무들 열매들은 이렇게 작년에 떨어진 열매고요. 지금 현재 나무를 보면은 많은 열매들이 달려 있는데요. 서로 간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 최고의 에너지를 쓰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저기 앞다투어 애써서 열심히 일하는 자기의 삶에 노력하는 나무를 보면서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는 어느 시인의 시처럼 우리 또 자신만의 이름을 가진 자연과 더불어 소중한 생명임을 가슴속에 새기면서 숲이 주는 모든 혜택을 몸속으로 듬뿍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숲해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